500만 원도 안 하는 아우디? 필승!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창현 대리입니다. 진짜 내가 타도 되겠다 싶은 정말 너무 예쁜 차량이 나왔어요. S4 튜닝이 되어 있는데 아닙니다. A4 차량이에요. 근데 튜닝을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놓으셔가지고 차량이 진짜 너무 예뻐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완전 무사고고요. 성능 올량호 차량입니다. 누유 한 방울도 없다는 말이죠. 아우디는 이런 말이 있어요. 아우디는 누유 없는 차 고르면 잘 고른 거다, 이런 말이 좀 있을 만큼 대단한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가 좀 자주 일어나는 편인데, 얘는 일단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성능 올량호 체크가 되어 있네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아우디의 뉴 A4 차량 2.0 TFSI 콰트로 모델입니다. 4륜 차량이라는 말이죠. 이 차량 휘발유 모델이어가지고 굉장히 짱짱한 컨디션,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11년식이에요. 2011년식 차량이 16만 킬로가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굉장히 좋은 편, 가격은 490만 원, 더 좋은 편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차량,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로 나왔네요. 외판부 바로 보시죠. 네, 앞 타이어, 뒤 타이어 거의 신품급이고요. 휠도 다 교체를 해놓으셨는데 휠은 적당한 스크래치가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차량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쪽도 좀 만져놓으신 게 여기 틈이 거의 없을 만큼 차체를 좀 많이 내려놓으셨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좀 차를 좀 아시는 분이 제대로 만져놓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미세누유가 한 방울도 없었겠죠. 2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요 연식대에 외제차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 예쁜 게 그 디자인이 요때 당시에는, 요즘은 이제 현대 뭐 제네시스나 예쁜 차량 되게 많잖아요. 이때 당시에는 진짜 상대도 안 됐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외관은 진짜 너무나 예쁜 거 보여드렸지만 이 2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자, 요렇게 2열 이런 armrest 같은 경우나 <clears throat> 요런 것들, 요렇게 2구 컵홀더 나오는 속도, 뭐 이렇게 디자인 이런 것들을 진짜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때는 정말 상대가 안 됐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열 컨디션 같은 경우에 가죽 상태가 중요하죠. 가죽 완전히 새 겁니다. 정말 깨끗한 가죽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 제가 앉은 키가 좀 큰 편이에요. 그런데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무릎 공간도 사람이 앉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많이 당겨져 있거나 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딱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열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제가 지금 1열에 탑승해 있고요. 요거 스마트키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스마트키가 가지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누르자마자 시동 일발로 이렇게 창문 열어놨는데 너무 깔끔하게 열리는 거 들리셨죠? 왼쪽 보시면 지금 냉간시인데요. 부조나 떨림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실키로수 16만 648km, 16만 km 간 넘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셔서 지금 까짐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죽 핸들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진짜 상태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차량 볼륨 컨트롤은 이쪽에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쪽 보시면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썬루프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소리 삐걱거리는 거 전혀 없네요. 촬영해야 되니까 열어놓고 있을게요. 아래쪽에 ECM 룸미러, 뒤에는 블랙박스, 앞쪽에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데 이게 하이패스가 없으니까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상태는 문제 없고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차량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 블루투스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블루투스 동글이 이렇게 안에다가 선 전부 다 넣어서 작업까지 해놓으셨어요. 블루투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내외부 자동으로 연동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센터 fascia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좋다 하면 좋고 나쁘다면 나쁜 건데 요게 하나씩 이렇게 다 만져줘야 된다는 이런 불편함이 있죠. 보시면 불편함인지 편함인지 어쨌든 깔끔하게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누르면서 만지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아래쪽에 열선 시트까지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재떨이 공간 뒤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게 센터 fascia 컨트롤하는 이제 DIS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작동을 전부 다 해봤는데 작동 상태도 아무런 문제 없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아래쪽으로는 2구 컵홀더의 작은 수납, 이쪽에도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사소한 부분에까지도 S라인 이런 거를 다 박아 놓으셨네요. S라인 튜닝에 진심이었던 분이 전차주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싸게 나온 거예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아우디 뉴 A4 콰트로 차량입니다. 앞에 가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할게요. 네, 엔진 상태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제가 진짜 이제 막 돈이 딱 요 정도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차를 선택해라 하면은 무조건 얘일 것 같아요. 차량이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까지 돋보이는 차량이었습니다. 가격은 490만 원이고요. 요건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되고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옵션 너무 좋은 아우디 뉴 A4 차량이었습니다. 우측 대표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연락만 빠르게 주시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허창현 대리였습니다. 필승!